네, 안녕하세요. 거성컴퓨터학원 조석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학원에서 AutoCAD 2014 버전으로 캐드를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군산에서 국가기술 자격이나 민간 자격 시험을 준비하는데 시험 장소가 성심직업학교입니다. 근데 이제 이 성심직업학교에서 저희 학원과 동일한 AutoCAD 2014 버전으로 시험을 진행을 했는데 2021년 3월부터 2019 버전으로 시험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2014하고 2019는 그 인터페이스 화면 구성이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 학생분들이 시험을 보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어서, 그래서 오토데스크 코리아에서 무료 체험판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과 그 다음에 그 새로 다운받은 버전에서 그 CAT 2급 시험 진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터넷을 실행을 하신 다음에 검색창에 오토데스크 코리아라고 입력을 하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제 오토데스크 홈페이지가 뜨는데, 여기서 이제 해당 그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 한 가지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 뭐냐, 그 2019 버전을 다운받으실 수는 없고 가장 최근에 버전만, 최신 버전만 다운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안타까운데, 예전에는 이제 버전을 선택해서 다운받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 가장 최신 버전, 그래서 2020 아마 2 버전을 다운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홈페이지가 뜨면은 여기 지원에 보시면 다운로드, 클릭을 하시고요. 소프트웨어 다운로드. 메뉴가 많기 때문에 이게 아닌데. <laughs> 여기 상단의 메뉴 중에 제품에 그 다음에 AutoCAD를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AutoCAD 클릭을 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면 이제 뭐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데 무료 체험판 다운로드라고 있죠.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예. 무료 체험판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주세요. 프로그램이 좀 여러 개 실행돼 있어서 약간 시간이 걸리는데, 그럼 이렇게 이제 화면이 뜰 건데, 팝업 창이 AutoCAD가 선택된 상태에서 다음, 그리고 64비트 뭐 크기 뭐 요런 이제 내용이 있는데 그냥 여기서 다음. 비즈니스 사용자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30일 무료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언어는 한국어, 운영체제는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윈도우 64비트, 윈도우 10에서만 이제 설치가 됩니다. 다음. 자, 회사 이름은 뭐 간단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입력하실 회사명을 입력을 하시고, 뭐 편하게 입력하셔도 됩니다. 이건 상관없습니다. 전화번호도 우편번호도 뭐 적당히 입력하셔도 되는데, 뭐 해당하는, 예, 맞게 이제 입력을 하시고, Korea Republic of South Korea 다운로드 시작을 누르시면 이제 아래에 메시지가 뜰 겁니다. 예, 좀 기다려 주시고, 그럼 이렇게 아래쪽에 이렇게 이제 화면이 뜰 건데, 실행을 눌러도 되겠지만 그냥 다운로드 저장을 해서 설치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는 게 좀 더 오류가 적게 나는 것 같아요. 전 느낌상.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른 다음에 다운로드 폴더에 AutoCAD 2022 Korean Win 64비트 설치 파일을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다운로드 되죠. 그래서 폴더 열기. 자, 해당하는 설치 파일에 대고 우클릭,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그러면 이제 설치 화면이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설치 준비 중이라는 오토데스크 install 이제 설치 창이 뜨는데, 여기서 이제 뭐 좀 기다려 줘야겠죠. 설치할 준비가 완료가 된 후에 설치를 시작을 해야 되니까. 예.
네, 설치 준비가 완료가 되고 나면 이렇게 설치 화면이 뜰 건데, 이용 약관 쭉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내용이 많은데 체크하고 다음. 위치는 그냥 기본으로 설정되는 C 드라이브 밑에 프로그램 파일 밑에 오토데스크 다음. 2022 버전으로 설치가 됩니다. 예. 그렇게 크게 다른 요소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자, 그럼 이제 설치가 진행이 되겠죠. AutoCAD 2022가 여러분들 컴퓨터에. 또 이제 한번 쭉 기다렸다가 설치가 된 후에 이제 환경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치가 다 끝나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확인 단추를 눌러주시고요. 확인. 그 다음에 컴퓨터를 이제 다시 시작을 하라고 나오네요. 이거 다시 시작해야겠는데. 그러면 일단 동영상은 부득이하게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시작해서 이제 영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